국정조사를 하기로 돼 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겠지만 대변인 입장에서는 매일매일 터지는 걸 그날그날 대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제 곤란한 사건이 터질 때 참 곤혹스럽습니다.
네. 음.
윤창중 사건 땐 곤혹스럽지 않으셨어요?
뭐, 네, 네.
그때도 대변인 하셨잖아요.
또 많이 비교가 되셨잖아요.
그리고 여당 대변인이시고 그분은 참, 아니 그렇게 비교를 하시면 실례니까.
네. 청와대 대변.
근데 어쩔 수가 없죠.
아니, 그렇게 또, 네. 그러니까 언론인 공동 출신이라는 것도 있고 해서요.
<laughs> 이쪽 여당. 그렇죠.
네.
한 분은 청와대 대변인이고 참 곤란하셨을 것 같아요.
예, 뭐 곤란했고 일단 뭐 매우 놀랐습니다. 그리고 뭐 믿겨지지가 않았고요.
네.
그래서 그 참 그 우리 국민들이 아마 가지신 생각 비슷하게 저도 가졌습니다. 이 뭐 상당한 충격, 실망, 그리고 또 어, 그분이 정상회담, 저도 뭐 언론인으로서도 워싱턴 특파원도 지냈고 정상회담 그 현장을 뭐 여러 차례 지켜봤는데 그 정상회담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그 청와대 대변인이 이제 그런 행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믿겨지지 않았고, 그래서 과연 이런 분이 어떻게 그 자리에까지 갔는지에 대한 궁금증도 있었고요.
음.
뭐 여러 가지 이제 <laughs> 것들이 뭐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.
네.
워싱턴 특파원 하셨다니까 그 정상회담 좀 보셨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때 사람들 술 안 마시죠, 보통 그 수행한 사람들.
굉장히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잖아요.
술 마시는 경우는 거의 제가 본 적이
네.
못, 보, 못 보셨죠?
없었습니다. 네.
상상도 못하실 일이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저희가 알기로 저희가 또 어렵게 모셨는데 워싱턴에 다녀오셨잖아요.
음.
무슨 일로 다녀오신 거예요?
네, 네. 아, 원래는 제가 그 세미나에 참석하기로 돼 있었습니다.
음.
아,
그런데 뭐 세미나 준비도 하고 이제 남북관계 관련해서 미국의 이제 기업연구소하고 우리나라의 한미클럽하고 이미 이제 세미나는 이루어졌는데요.
네. 음.
저도 참석하기로 돼 있어서 뭐 발표도 하기로 돼 있었고 그랬는데 그 이제 국회 추경 문제가 있었고 저희 당에 또 원내대표 경선이 있었기 때문에 그 참석은 못했습니다.
음, 그쵸.
그래서 그 대변인 이제 물러난기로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개인 경비로 휴가차 <laughs> 다녀왔습니다.
네.
그래서 가서 뭐 특파원 후배들도 만났고
음.
네.
이제 과거에 오랫동안 뭐 사귀었던 뭐 교민들도 많이 만나 뵀습니다.
아, 그러셨군요.
네.
그러면 또 가서 윤창중 사태에 대해서 또 어쩔 수 없이 많이 들으셨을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.
교민들한테, 그죠? 예.
네, 여전히 뭐 화제가 됐고요.
엄청나게, 네.
그 지금 각 특파원들이 보도한 대로 그대로입니다. 그러니까 교민들이 많은 충격과 상처를 뭐 받았고, 저희 이제 저로서는 여당 소속이라 뭐, 뭐 꾸중도 들었습니다.
아,
뭐 이 정부 여당 청와대까지 포함해서 좀 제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.
네.
그리고 인사를 진짜 잘해야 되겠다.
음.
그리고 공직자들이 이번 일을 계기로 또 성찰을 해서 스스로 몸가짐을 좀 더 바르게 해야 되지 않느냐. 이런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.
그 피해 학생은 지금 어떻게 그래도 좀 정신과 치료를 받거나 뭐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.
그 여학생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듣지 못했고요.
아, 아닙니까?
그 뭐
네.
참 충격을 받았으니까.
한 신문에 보도된 그 이제 그 여학생의
미주 지역 신문이요. 예.
아버지.
아, 아닙니다.
예, 예, 예.
네.
서울 이제 우리 종합 일간지 한 신문이 보도를 했는데 그 여학생의 아버지 인터뷰 기사가 났는데
네.
음, 음.
그 취재했던 기자하고도 얘기를 나눴고요.
아,
음.
네, 그 아버지는 뭐 매우 충격을 받았고 그러나 이제 뭐 그, 그 피해 여성의 아버지가 아주 뭐 훌륭하신 분
굉장히 침착하신 것
훌륭하신 분이에요.
같아요.
같아요.
네, 그래서 예, 예, 그
담담하게. 네.
저보다 뭐 한 두세 배 훌륭하신 것 같아요.
예, 실제로 뭐 그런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.
예.
그래서 저희 이제 대한민국을 또 많이 생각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계신 걸로 들었습니다.
음. 네.
지금 말입니다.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그 윤창중 씨 문제도 그렇습니다만 아까 원내대표 경선이 있어서 좀 거기 워싱턴 세미나에 못 가셨다.
네.
근데 말이에요. 이 원내대표 경선 끝나고 후속 인사가 보니까 이게 모조리 친박, 싹쓸이 친박, 전부 친박이에요.
친박 일색. 네.
예? 이거 정상 아닌데요. 제가 볼 때 이렇게 되면. 이거 이래서 되겠습니까?
아, 이제 사실은 뭐 굳이 과거로 쭉 나, 나누면 여전히 뭐 친박 친이 구분이 뭐, 뭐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난 이제 대선을 거치면서 뭐 친박 친이 구분은 상대적으로 매우 희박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.
네.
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파트너가 된 김기현 정책위 의장.
요 얘기는요.
지금
잘 가다듬으셨다가 기자회견 끝나고 계속해
잠시만, 네.
<laughs> 네.
주십시오. 예. 자, 저희가 앞서 얘기한 대로 윤병세 외교부 장관이 공식